드디어 LCK 스토브리그가 시작됐습니다. 그중 중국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는 것은 너구리와 베릴이 에프에이 신분으로 풀렸다는 것입니다. 담원과 재계약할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작년 클리드와 칸처럼 에프에이 선언을 하고 다른 팀으로 이적을 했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이 둘의 행보에 관심이 많은 상태입니다. 그럼 바로 웨이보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. 담원 마트가 오픈했습니다. 롤드컵 우승하고 계약을 안 한다? 팀에 돈이 부족한 건가? 다 사고 황보리그 복귀 가자. 에프피엑스 너구리. 빠르게 엘피엘로. Oh shit. 티원이랑 swap하나? 상혁이 형 아무나 데리고 와봐. 남아라. 최소 한 번은 더 우승하고 돈을 벌어라. 그래도 늦지 않다. 자꾸 너구리를 엘피엘로 데려오라 그러는데 두 지역을 섞는 게 맞는 선택인가? 매년 엘씨케이에만 의존할 거야? 티원아 서포 좀. 이 둘만 없었어도 수닝이 우승했음. 담원 집이 무너지는 걸 원하지 않아. 다른 지역 선수들을 보는 것은 불필요해. 우리한테도 많은 유망주들이 있고 그들한테 기회를 줘야 돼. 두 선수를 엘피엘로 데려오자는 의견도 있긴 했지만 담원이 무너져서 슬프다는 의견과 티원에서 영입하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. 또한 LCK 선수들을 데려오지 말고 중국 유망주들을 키워보자는 의견도 꽤 많은 공감을 얻고 있었습니다. 너구리나 베릴이 엘피엘로 가게 된다면 그때 중국 내 여론이 나뉘는 것도 볼만할 것 같습니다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